저 코로나 아니야?
재채기한 거야.
아, 그래?
콜라 엄청 미니인데 그 치킨 시키면 같이
1,500원이네? 그니까. 줄어드는 거 장난 아니다. 그런 거 같아.
그럼 대창덮밥 어디로 드릴까요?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음,
안 들어도
그러게. 어때? 존맛탱이야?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응? 어디서 먹어본 듯한. 아, 그거다. 갈비 기름하고 분리됐을 때 그 갈비 국물 있지?
가자. 베리베리 맛있어 보이는데? 아, 근데 뭐 시켰지?
너 바닐라 라떼.
여기 뭐 났어? 뭐 맞았지?
생열제 됐어.
여기.
생열제 됐다고.
바늘 자국 같이 생겼다, 이렇게 두 개가.
땄어.
또 막 부서져.
레드벨벳이 더 맛있다. 시나몬맛 너무 많이 나요.
너무 달아. 이거 얼마라고?
8,800원? 확실한 건 이거 3개에서 23,000 얼마 나왔어. 아직 재난지원금 쓰고 있어?
응, 아직 19만 원 남았어.
전체 합해서? 둘 다 받은 거에서?
둘 다 받았는데 하나는 40만 원 따로 있고
야, 그건 아직 안 썼어?
그 전에 33만 원 받은 거 먼저 쓰고 있는데. 낮에 오니까 사람 없어서 좋다. 맛있겠다.
아, 이거.
얘가 외상, 그럼 얘도 외상이죠. 얘도 외상 아니지? 성사하고 있냐 이런.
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어떻게 너무 찢어버려가지고. XS 사이즈를 샀어요. 뜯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큰 편이에요.
왜 안 됐지?
아니면 다른 지원자들이 연차가 되게 높은 그 정도 연봉이면 아마 뭐 과장, 차장급 연봉이 그것도 안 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 금액에도 지원하는 사람들이 몰려. 내가 이번에 면접 봤던 데도 나이 나보다 훨씬 많다 그랬잖아, 다들.
일단은 뭔데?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내가 보진 못했지만 그 사람들 왜 떨어졌지? 아니 도대체 무슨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지?
나 합격한데 안 간다 그랬잖아. 엄마 아빠한테 말 안 했어. 면접 보러 간다고도 요즘은 말도 안 하고.
부담스러워.
어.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최종까지 갔던 데가 금융공기업이었거든? 그러니까 아빠가 그거를 또 보고, 아, 거기에 갔어야 됐는데 이런 말을 계속해. 그러니까 더 이상은 뭔가 부담을 주지 말아야겠다 싶은 거야. 아예 붙은 것도 말 안 하고 안 간다고 한 것도 말 안 했어.
있잖아, 어른들은, 특히 부모님들은 걱정을 엄청 하는 것 같아. 엄마, 나 한 달 쉬었어. 아, 눈치 보여서 못 있겠네. 아, 독립해야지. 아, 귀여워.
헤드헌터가 전화가 온 거야. 지원을 했는데 답장이 안 왔어. 메일을 그러더니 자기가 메일을 봤는데 완전 자기가 딱 찾던 사람이고 이번에 채용된 공고에 자기가 그 기업에 메일을 보냈을 법한 사람인데 자기가 이걸 왜 보고 말을 안 한지 모르겠다는 거야. 자꾸 너무 아깝대. 자기가 취업 컨설팅 과외를 해주겠다고 돈을 내라는 거야. 부모님 모시고 와도 되고 데리고 와서 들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30만 원을 안 줘도 된대. 근데 이게 참 취준생의 그런 절박함? 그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그런 사람도 있겠구나 싶은 거지.
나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 알바해도 200 받는데, 어? 대학교까지 나오고, 대학원까지 나왔는데 100만 원, 200만 원 더 줘야 된다 생각해.
어.
여기 시간이 있는데.
아니,
엄마가 물이 없으면 불쌍하다고 물을 담아놨대요.
몰랐어? 몇 위로?
16위 했다.
어, 소름 끼쳤어. 그리고 제로페이도 돼.
영화를 켜서 혼자 다른 걸 보고 있었어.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 귀여워. 이렇게 귀여워서 예쁘다.
나가 있는 사람인데 사람이
왜 보내줬어?
아, 또 일이 많았지.
강남 쪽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근데 여성분은 이제 역에서 거리는 좀 있지만.
시작하겠습니다.
괜찮아.
어떡해?
내 손바닥보다 작네.
그치?
응.
귀여워. 이거 진짜 완전 튀었을 때 진짜 귀여웠는데.
귀여워. 손 씻었어?
저 씻었지. 지금 전에도 씻었다고.
다행이다. 음.